제가 IoT를 설계 상담할 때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되는 걸 말씀드릴게요. 저는 가장 기본은 스위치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IoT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능이 많아요. Fade in out, CCT, dimming, 그 다음에 외부에서도 컨트롤할 수도 있고. 근데 그러한 것들을 내가 어떻게 컨트롤할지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핸드폰과 리모컨을 통해서는 편하게 조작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이거를 내가 스위치로도 컨트롤이 가능해야 되거든요. 핸드폰으로 컨트롤하는 방식과 리모컨으로 컨트롤하는 방식은 기본 베이스로 깔려 있는 전제인 거고, 내가 어떤 스위치로 어떻게 컨트롤 할 건지, 내가 이 버튼을 눌렀을 때 fade in out이 될지, 내가 이 버튼을 눌렀을 때 뭐 색변환이라든지 dimming, fade in out 이런 것들이 저는 스위치를 통해서 활용이 돼야지만 조금 더 편리하게 저희가 IoT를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스위치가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내가 스위치를 어떤 것을 고르냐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IoT에 대한 서버가 결정이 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융 스위치로 fade in out, CCT, dimming의 기능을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아카라는 사용이 안 돼요. 아카라 릴레이 모듈을 써서 그냥 껐다 켰다는 할 수 있겠지만 융 스위치를 눌러서 fade in out, CCT, dimming은 아카라 서버는 못해요. 근데 필립스 위즈 서버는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필립스 위즈 서버로 가야 되겠죠. 내가 융 스위치를 써야 되니까. 하지만 반대로 지금 내가 전기공사할 수 있는 여건도 안 되고 그냥 나는 다운라이트 몇 개만 바꿔서 그냥 뭐 돌리는 노브 스위치나 아니면 벽에 붙이는 스위치로 가고 싶다. 그러면 아카라나 메타로 가도 돼요. 어차피 그 나오는 스위치들이 실제로는 스위치가 아니라 리모컨인데 스위치 모양인 거예요. 그러니까 리모컨처럼 똑같이 건전지 넣는 건데 그게 스위치 모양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벽에 붙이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는 그러면 그거는 아카라 메타 갈 수 있네. 또 반대로 내가 뭐 나는 그래도 뭐 커튼이나 그런 것들 뭘 다 전체로 한 앱으로 제어하고 싶고 또 이 컨트롤도 다 이 그냥 그 스위치로 하고 싶다. 근데 스위치에 대한 브랜드는 난 별 필요 없다. 뭐 융이나 르그랑 같은 스위치가 아니라 그냥 나는 일반 스위치로 상관없다. 그러면은 아카라로 가면 돼요. 아카라는 붙이는 스위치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220V가 들어가는 스위치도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은 벌써 보시면은 내가 어떤 스위치로 어떻게 컨트롤 하느냐에 따라서 벌써 서버가 3, 4가지로 줄어들었잖아요. 그러니까 고민하기에 조금 더 당연히 서버가 몇 개 없긴 하지만 그래도 내가 이거를 할 때 조금 더 선택할 수가 있다는 거죠. 융 스위치, 르그랑 아테오, 필립스 위즈. 그냥 뭐 AI 자동화 커튼이랑 한 앱으로 사용할래? 그럼 아카라. 뭐 나는 그런 거 필요 없다. 그냥 조명만 내 핸드폰이 삼성이다. 아니면 가전제품이 삼성이다. 난 스마트싱스 앱으로 컨트롤할래. 그러면은 메타. 그런 방식, 이렇게 내가 서버를 정하는데 스위치가 저는 가장 기본으로 베이스만 만약에 딱 정해져 버리면 생각보다 쉽게 그 서버에 대해서 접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서버를 내가 일단 스위치가 베이스를 깔고 나면은 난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요것도 하고 싶고 한데 그러면은 이 스위치가 안 되네. 아, 그럼 난 이걸로 하면 안 되겠다. 근데 이 기능들이 되게 다양하게 많은데 나는 이 스위치를 포기해야 되겠다. 그런 식으로 나와요. 내가 뭐 시스템 에어컨이나 뭐 커튼이나 그런 걸 다 한 앱으로 통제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보통 아카라로 많이 가세요. 그러면은 그분들은 융 스위치를 포기를 하시고 아카라 스위치로 많이 가세요. 이렇게 되면은 제가 느끼기에는 인테리어 대표님들도 소비자랑 상담하실 때나 반대로 소비자분도 내가 셀프 인테리어를 하시거나 내가 IoT로 구축 그 집을 꾸미시고 싶으실 때 조금 더 뭐부터 생각을 해야 되지라고 하면은 저는 스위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스위치가 이것만 고정이 되고 베이스로 갈지, 아니면 난 이런 기능들이 많은데 이 스위치는 포기할래. 이런 식으로만 디테일만 조금씩 잡아 나가게 되면은 이제 가지가 쳐지면서 내가 어떤 서버를 쓸지, 내가 어떤 스위치를 쓰고 내가 어떻게 할지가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IoT를 설계 상담할 때 가장 많이 딱 제일 처음에 말씀드리는 게 스위치는 어떤 걸 쓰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아카라 앱으로 제어한, 제가 여기는 다 아카라로 지금 세팅해 놨거든요. 핸드폰으로 컨트롤하는 건 되게 쉬워요. 왜냐하면 그냥 컨트롤이랑 그 앱만 쓰면 된단 말이에요. 지금 보시면 fade out, fade in, 주황색, 주백색, 이렇게 공간을 한 번에 컨트롤하고 이런 것들은 다 핸드폰 앱으로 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내가 이거에 대한 기능들을 다 스위치로 넘어와서 실제 생활할 때도 내가 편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스위치. 그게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해요. 거기서 내가 개념을 잡고 내가 딱 중심을 잡고 가지를 쳐가면서 내가 어떤 서버를 결정하시기면 만약에 나와진다고 하면은 생각보다 내가 내 집을 IoT로 뭐 세팅을 할 거라든지 아니면 인테리어 대표님들께서 고객이랑 상담할 때 조금 더 편하게 접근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조금 더 하게. 그러면 만약에 인테리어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그 클라이언트가 자기는 이 정도까지 원한다. 그러면 그 정도까지 원하면은 이 스위치로 가고 이 서버로 가야 됩니다. 근데 난 이 정도를 원한다. 그러면은 이 서버로 가야 됩니다. 그게 바로바로 나와버려요. 그래서 서로에 대한 혼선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스위치. 내가 이걸 어떻게 컨트롤할지 그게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돼요. 그것만 먼저 한번 생각해 주시고 천천히 가지를 쳐 나가면은 생각보다 IoT에 접근하기 되게 쉬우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스위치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